네, 먼저 인사드리고 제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과학 가르치는 김윤수입니다. 홍천고 일 학기 내신, 내신 대비반 설명회 시작을 해볼 텐데요. 먼저 어, 일단 제 프린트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제 칼라로 프린트가 된 게 있을 거고요. 그리고 흑백으로 된 게 있을 겁니다. 흑백으로 된 게 오늘 설명회를 위한 프린트이기 때문에 그거 보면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소개 간단하게 하면, 해보면요. 저는 퍼듀대학교 화학과 졸업했고요. 그리고 이강원에서 통합과학과 화원, 특히나 수지 이강에서는 이십 년 때부터 계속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홍천고 제가 전담으로 맡은 지도 벌써 이제 육 년 차가 되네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나 혹은, 어, 프린트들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떤 식으로 설명회가 시작이 될지 그리고 순서가 진행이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통합과학 굉장히 핫한 과목이죠. 왜 핫한, 왜 핫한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홍천고만을 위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어려웠던 기출문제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수업 소개하고 나서 설명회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에 개설이 된 그런 과목입니다. 그 전까지는 융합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존재를 했었어요. 융합과학과 통합과학 아예 다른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저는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어, 십육 년도 그런 기출문제가 있는데 그런 거 풀어봐도 되나요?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무조건 십팔 년도 거부터 풀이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예비 고일 이천이십이 개정 통합과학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십이 년도에 이제 개정을 발표했다라고 해서 개, 어, 이십이 년 개정이라고 하고요. 우리 이, 어, 변화를 처음으로 겪을 학생들은 딱 앉아있는 예비 고일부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바뀌게 될 거예요. 아, 학부모님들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어, 통합과학이 원래는 일 학년 때만 공부하게 되는 내신 과목이었죠. 이제는 고삼 수능 때 공부하게 될 그런 과목이 되었습니다. 엄청나게 중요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흔히 얘기하는 문과, 이과 구분이 아예 없어졌죠. 그래서 통합과학 다 모든, 어, 고삼 친구들이 공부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물화생지가 큰 스토리로 들어간다 라고 해서 통합과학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물리와 화학, 일반적으로 이 두 과학을 가장 어려워라 하죠. 특히나 홍천고 같은 경우는 꼭 기억을 해주, 해주실 게, 제가 여름방학 설명회 아마 들어보신, 친-, 들어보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아실 거예요. 홍천고 계속 제가 뭐 어렵다고 했었죠? 화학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름방학 때부터 어느 정도 중삼 친구들 홍천고 갈 거면은 화학은 조금 해줘라 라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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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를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겨울방학 수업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홍천고 친구들이 꽤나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화학에 조금 더, 어, 힘을 줘가지고 겨울방학 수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왜 화학이 어려운지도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등과학이 심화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교육부에서 발표를 하고 있어요. 중등과학과 약간 칠십 퍼센트가 연계가 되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사실 중등과학보다 훨씬, 훨씬 어렵, 어렵게 되겠죠. 중학교 때 잘 못했다 혹은 잘했다라고 해가지고 전혀 뭐 어, 못했나, 못했다고 생각한 친구들은 어, 두려움을 가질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잘했다라고 자-, 생각한 친구, 생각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떤 자만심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아예 새롭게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왜 그런지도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계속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죠. 특히나 홍천고 굉장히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냥 단순한 통합과학 개념뿐만 아니라 이 학년, 삼 학년에 들어가게 되는 뭐 예전에는 이제 화원, 화투라고 불렀었죠. 이제는 그렇게 부르지 않고요. 화학이라고 이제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화학과 혹은 물리와 계속 연계가 되기 때문이에요. 이 학년, 삼 학년 내용과 계속 연계가 됩니다. 그런 예시 문제들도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프린트 안에 이런 비슷한 표를 하나 넣어놨을 겁니다. 이게 개정 전 통합과학, 개정 후 통합과학입니다. 어, 크게 요약해드리자면은 추가가 된 단원이 두 단원이, 두 단원이 있습니다. 맨 첫 단원 그리고 맨 마지막 단원, 이 한 단원씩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한 단원이 빠졌습니다. 사실 추가가 된 것보다 빠진 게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도 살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새로 추가가 된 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과학의 기초, 예를 들면 뭐 단위라든지 물리량이라든지 기본적인 내용을 배우는 단원입니다. 제 생각에 너무 쉬운 단원이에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출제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수행평가 부분에서 약간 건드릴 수는 있겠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특히나 우리 홍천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자연의 구성원소, 그리고 물질의 규칙성 성질, 쉽게 생각하시면 화학의 기초를 배우는 단원입니다. 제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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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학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 부분의 기초를 배우는 단원이다. 일 학기 중간고사의 킬러 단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프린트가 흑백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표현이 안 되어 있을 텐데요. 이렇게 제가 노란색으로 표현해 놓은 부분이 해당 한 시험마다 킬러 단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지구과학, 그리고 물리, 그리고 생명 이 세 가지 과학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가장 어려운 건 당연히 물리가 되겠죠. 역학 시스템, 일반적으로 통합과학에서 많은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라 하는 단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리의 역학을 공부하는 단원이고요. 그리고 이 학기 중간고사, 어떻게 보면은 홍천고에서 가장 중요하면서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구를 공부하고요. 그리고 이 화학 변화, 이게 문제입니다. 홍천고는 이게 너무너무너무 어렵게 나와요. 재작년을 기준으로 얘기하자면은 고삼 문제가 등장을 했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고이 문제가 등장을 했어요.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음, 어느 정도의 선행이라든지 혹은 본인 스스로 공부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맞추는 게 제 생각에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난이도가 나왔습니다.
그런 문제도 뒤에서 바로, 바로 예시, 예시 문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생태계와 환경변화, 그리고 에너지 전환과 활용, 전기 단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물리 부분이 꽤나 어렵게 나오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굉장히 중요한 단원 하나가 빠지게 되었다고. 그게 바로 이 단원입니다. 이 전까지는 발전과 신재생에너지, 한마디로 발전, 전기를 만드는 것을 공부를 했었고요. 그 만든 전기를 집이나 혹은 공장에 보내는 전기의 수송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아예 빠졌어요. 수송 부분이 아예 빠졌습니다. 수송이라는 건 결국에는 공식을 암기해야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공식 암기하면 계산해야 되겠죠. 많은 학생들이 숫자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워라 하잖아요. 그래서 그 계산 부분이 아예 빠져서 오히려 이, 이 단원은 쉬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 생각에 이 학기 기말고사에서 해당 단원이 쉬워졌다라면은 이 학기 내에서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어떤 시험 하나는 더 어려워질 거예요. 그 부분 제 생각에 이게 된다라는 거죠. 화학 변화가 아마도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어, 감히 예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에 배우는 이 화학의 기초가 어떻게 보면은 중요성이 더 높아진 거죠. 화학이 계속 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가 통합과학 내에서 화학은 계속 연계가 됩니다. 기초를 잘 해놔야 이 학기 중간고사 때 공부하게 될 화학의 심화를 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물리 같은 경우는 앞에 역학이었고요. 뒤에는 전기였죠. 전혀 겹치지가 않습니다. 일 학기 때 역학을 망한 친구들, 선생님 저 이 학기 때 물리가 약간 두려움을, 두려움이 느껴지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새로운 마음으로 하면 돼 라고 저는 언제나 강조를 합니다. 하지만 화학 같은 경우는 어떤 친구들이 일 학기 때 제 수업을 안 듣고 약간 망했어요. 그래서 이 학기 때 새로 등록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선생님 저 이 학기 때 통합과학 굉장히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학기 중간고사 어떻게 대비할까요? 하는 친구들은 저는 언제나 일 학기 중간고사 내용 다시 한번 복습하라고 합니다. 이분을 잘 해놔야 결국에는 이 학기 중간고사를 잘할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특히나 홍천고는 더욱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하지만 일 학기 중간고사 화학, 일 학기 기말고사 물리, 이 학기 중간고사 화학, 이 학기 기말고사 물리, 화학, 물리, 화학, 물리가 한 시험마다 굉장히 중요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화학, 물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홍천고는 특히나 화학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뒤에 예시 문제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사실 목소리가 지금 살짝 가 있는데요. 아, 제가 겨울방학 수업이 너무 많아서 약간 가 있습니다. 이거보다 살짝 더 부드러운 목소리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어, 총 이십사 문항, 사실 재작년 같은 경우 이십사 문항 나왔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서술형 문제가 두 문항, 그리고 <clears throat> 서술형 두 문항, 객관식 이십이 문항에서 이십사 문항 나왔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요. 재작년은 이게 서, 논술형이 세 문항 나왔고요. 그래서 약간 매해 한 문제 정도씩 차이가 있어요. 크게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일 학기 난이도는 최상입니다.
이 학기 난이도도 최상이다. 홍천고가 과학이 가장 어렵게 나와요. 수학도 굉장히, 제가 수학 선생님께 여쭤보니까 수학도 굉장히 어렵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듯 수학, 과학이 굉장히 어렵게 나오는 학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진도로 일 단원부터 쭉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고난도 문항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리와 화학에서 어렵게 나오고요. 특히나 화학이 고이, 삼 수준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주관식 단답형을 물어보지가 않아요. 어떤 화학의 현상을 물어보는 이유를 설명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서술형 문제를 완벽하게 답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애들을 테스트 서술형 문제로 어, 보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술형 테스트를 공, 어, 풀게 하면은 제가 손이 많이 가요. 제가 다 첨삭을 해주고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다 한 명씩 한 명씩 짚어주기 때문에 제 손이 많이 가게 되는데, 사실 홍천고라든지 뭐 풍덕고도 서술형이 굉장히 어렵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런 학생들이 백 점을 맞추기 위해서 어쨌든 제 손이 많이 가더라도 서술형으로 많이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중학교 개념 문제, 특이 문제도 출제가 되는 편이고요. 이런 문제, 아마 이 문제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이 문제 안 어, 들어가 있죠. 밑에 보시면요. <clears throat> 이게 재작년 홍천고 이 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였어요. 지금 요 문제였고요. 기출문제가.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이게 고이 화원 모의 기출문제입니다. 십구 년도 거네요. 제가 여기서 화학 어떤 뭐 강의를 할 건 아니지만 그냥 간단하게 보시더라도 어떤 게 더 어려워 보이고 어떤 게 더 복잡해 보이시나요? 누가 보더라도 이게 더 복잡해 보이시지 않나요? 맞죠? 실제로 풀이를 해보면은 이게 훨씬 어려운 문제입니다. 훨씬 더 고차원적인 문제예요. 통합교, 통합과학 때 공부하게 되는 그런, 그런 개념들하고는 확실히 차원이 다른 어려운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문제를 정말 잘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 그냥 단순하게 시중 문제, 시중 문제, 뭐 오투, 완자 이런 거 풀이한다고 해서 해결이 될 게 아니에요. 고이 화학 어느 정도 특정 부분을 선택적 선행을 해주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제 내신, 내신 수업 들으면서 어려운 고난도 문제들 다 풀이가 진행이 돼야 됩니다. 음. 요 문제 같은 경우도 일 학기 중간고사, 이건 안 들어가 있어요. 이, 어, 일 학기 중간고사 작년도 문제였었는데요. 지금 요 문제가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서술형 마지막 문제 이십사 번 문제였어요. 근데 이 문제가 보시면은 제 모의 테스트 문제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문제 같은 경우도 통합과학에서 거의 볼 수 없는 원자의 개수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잘 하려면요, 결국에는 말씀드렸다시피 화원 내용을 어느 정도 선택적 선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언제나 겹치는 그런 개념을 제가 수업 시간에서 다루고 있다라는 거. 홍천고는 수업을 제가 쉽게 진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문제 완벽하게 풀이하기 위해서는 그냥 단순하게 개념 설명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홍천고 좀 더 문제풀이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그리고 뒤에다가 분석글 넣어놨을 겁니다. 제가 매해 시험 끝날 때마다 분석글 넣어놓는데요. 그럼 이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분석글은 다 학원 밴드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제 수업 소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같은 경우는 칠 주간 진행이 되고요. 육 주간 개념, 어, 문제풀이와 개념 설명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주 같은 경우는 직전 보강, 수업 전날 보강 수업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홍천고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사 주 동안 개념을 설명을 하고 마지막 삼 주를 문제풀이에 집중을 하게 될 텐데요. 홍천고 그리고 풍덕고반 같은 경우는 삼 주간 개념 설명을 하고요. 마지막 사 주를 문제풀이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실전 대비에 더 힘을 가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제가 어, 강조하는 게 복습, 복습 테스트입니다. 복습 테스트. 복습 테스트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홍천고는 그냥 단순하게 객관식만 준비하면 안 돼요. 서술형 문제를 준비하는 게 그 마지막 두 문제가 굉장히 키, 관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완벽하게 대비하기 위해서 제가 첫 삼 주 동안에는 서술형으로 테스트를 보게 될 계획입니다. 마지막 사 주 동안에는 객관식과 서술형 섞은 더 실전에 가까운 문제풀이가 될 거고요. 그리고 그 서술형 같은 경우는 제가 일 대일로 다 첨삭을 하게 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마 학부모님들 어, 분들 중에서 저기 여기 지금 안에서도 계신 것 같은데요. 지금 제 겨울방학 수업 듣고 있는 그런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 계실 거예요. 제가 일요일 날 통합과학을 조금 몰아서 수지에서 싹 하고 하는 편인데 어, 예를 들면은 여섯 시 수업이면은 아홉 시에 수업이 끝나요. 정규 수업 시간 같은 경우는. 근데 많은 학생들이 아홉 시에 다 못 갑니다. 남아서 다 공부하고 가요. 그런 거 다 바로 서술형 문제 때문이에요. 서술형 문제 무엇이 틀렸는지 다 고치고 저한테 다 설명하고 가라고 합니다. 그 설명하는 능력이 결국에는 과학적 사고를 지-, 어, 증가하게 어, 더 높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겠죠. 우리 내신반 같은 경우도 첫 한 삼, 사 주 동안에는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틀린 문제들 다 저한테 설명하고 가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커트라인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평균 점수 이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평균 점수 이하보다 낮다 그러면은 재시험 보고 가게 될 거고요. 지금 뒤에서 시간 설명을 또 해드릴 텐데 어, 정규 시간 세 시간으로 잡혀 있어요. 근데 세 시간 안에 잘하는 친구는 제가 보내주겠죠. 근데 세 시간 안에 못 간 학생들이 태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수업은 다 강의 영상 녹화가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빠지게 된다라면은 영상으로 복습하면 되고요. 과제 같은 경우는 총 백 문제 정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어, 겨울방학 수업보다는 더 많이 나가게 될 거예요. 아무래도 내신 수업 같은 경우는 고난도 문제를 더 많이 풀어봐야 되기 때문에 문제를 더 나가게 될 거고요. 기출문제라든지 수능 문제 필요하면은 풀이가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지필평가 잘 본다고 해서 어, 일 등급 맞는 거 아니죠. 중요한 건 수행평가까지 잘 받아야 됩니다. 과학 수행평가가 그냥 단순하게 쉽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일 학기 중간고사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 개념들이 꽤나 어렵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개념과 관련된 특이한 활동들을 많이 물어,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매해 다르기는 해요. 어떤, 어떤 해 같은 경우는 퀴즈를 내기도 하고요. 어떤 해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우주를 공부하게 되는데 그런 우주 진화 과정을 스케치북에 그려라 뭐 이런 수행평가가 등장을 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 수행평가 보기 한 주 전에 일반적으로 발표를 해줍니다. 뭐 이런 거 대충 볼 거야. 그렇게 공지를 해주려, 해줘요. 그래서 언제나 제가 수업 일 주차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행평가 만약에 공지되면은 선생님한테 바로 알려줘라. 그럼 선생님이 다 일 대일로 한번 체크해줄게 라고 그런 부분까지 제가 지켜주, 어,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수행평가까지 완벽하게 체크해서 일 등급 맞도록 제가 완벽하게 관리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과학 동아리 하고 싶은 친구들 많죠. 과학 동아리 같은 경우도 제가 과학 보고서라든지 어, 어떤 특정 활동 같은 경우는 뭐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학 보고서를 쓰고 싶은 선생님 주제 설정이 잘 안 돼요 하면 제가 잡아주기도 하고요. 혹은 뭐 첨삭이 필요해요 한다면 제가 또 잡아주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까지 완벽하게 과학 관련된 거라면은 제가 다 체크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일 대일 상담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이들과의 친밀감이라든지 소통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언제나 제가 질의응답 질문 굉장히 많이 하라고 해요. 그래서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어, 질문한, 질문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 학년 혹은 삼 학년 과학 같은 경우는 좀 개념적인 내용보다는 문제풀이가 훨씬 많아요. 통합과학은 개념이 굉장히 많습니다. 교과서 두께만 봐도 거의 두 배가 차이가 나요. 아무래도 공부하는 게 많다 보니까 질문할 게 많을 텐데요. 그런 질문 사항도 제가 언제나 받는 거 좋아합니다. 제가 언제나 일 대일로 답을 해주고 있고요. 뒤에, 뒤에 보시면은 카톡방을 통한 질의응답 예시도 들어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언제나 과학을 잘하라고 하면은, 잘하려고 하면은 무엇을 잘해야 되냐 질문 많이 받는데요. 질문 많이 하라고 해요. 사, 어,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고 질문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내신 교재가 나오게 될 거고요. 내신 교재 같은 경우는 특정 학교들 어, 기출문제라든지 혹은 고난도 문제, 수능 문제 다 들어간 개정 통합과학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교재 가격이 먼저 살짝 말씀을 드리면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한 학기당 이만 오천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선생님? 라고 생각하는 학부모님들 계시는데 이게 풀칼라입니다. 풀칼라. 제가 어, 다른 학교 수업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제작비가 이만 사천 원이에요. 사실 제가 마이너스 납니다. <laughs> 마이너스. 뭐 교재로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고 절대 전혀 아니고요. 언제나 저는 마이너가, 마이너스가 납니다. 근데 당연히 풀칼라로 해야 과학 같은 경우는 새로운 개념을 배우는 그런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칼라로 해야 아이들이 이해하는 것도 빠르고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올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식으로 진행이 어, 제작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과제 이런 식으로 나가고요. 테스트 보시면 아시다시피 다 서술형 문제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 문제 일단 삼 주, 삼 주차 때까지는 열 문제씩 계속 진행이 될 거고요. 마지막 사 주차 동안에는 객관식과 서술형이 포함된 스물다섯, 스물네 문제가 나가게 될 겁니다. 요약노트까지 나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관리 문자, 그리고 질의응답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실제로 이 질의응답이 홍천고 전교, 과학 전교 일 등 친구의 질의응답이었어요. 이거는 화원과 관련된 문제였었고요. 이 년 전에 질의응답을 제가 약간 뭐랄까요, 인상을 받아서 넣어놓은 그런 질의응답 예시인데요. 새벽 두 시 반에 질문을 했었죠. 어, 화원을 공부하다가 문제 풀리는, 아, 문제가 안 풀려서 딱 질문을 했는데 제가 사실은 자고 있었습니다. 진동으로 깨고 제가 잠귀가 좀 밝아가지고 진동 듣고 어, 딱 깼어요. 어, 근데 와장창 질문이 와 있는 거예요. 아, 그래도 답을 이 시간까지 학생이 공부를 하는데 내가 그 열정을 답해줘야지 해가지고 새벽 세 시에 딱 답해줬습니다. 이 정도 열정은 있어야 전교 일 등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제가 최대한 질의응답 열심히 해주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강 영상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 점, 백 점도 당연히 뭐 인증 굉장히 많이 하고요. 제가 백 점이 맞거나 혹은 일 등급 맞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교촌치킨을 기프티콘으로 쏴줘요. 근데 작년엔 다행히 뭐 저에게 제 총, 제 통장 혹은 제 지갑에는 다행히 아니겠지만 백 점 맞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기프티콘을 굉장히 많이 사줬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수업 일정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월 구일 일요일 두 시 타임에 진행이 되고요. 총 세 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clears throat> 말씀드렸다시피 다섯 시까지가 시간이 잡혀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안 끝날 거예요. 그래서 다섯 시 한 사십 분, 다섯 시 사십오 분까지도 진행이 된다라는 거. 약간 조금 학업이 못, 어, 잘 못 따라온 친구들 같은 경우, 친구들 같은 경우 제가 따로 불러가지고 공부를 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클리닉 시간도 제가 잡아가지고 학생들 계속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프린트라든지 그런 부분도 다 따로 나가게 될 거고요. 어, 요 정도가 되겠네요. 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제가 저에게 만약 개인적으로 이렇게 공개된 자리에서 질문하기 좀 그러시다면은 개인적으로 질문 제가 언제나 환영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과학 잘하려면은 질문 많이 해야 되고요. 지금 프린트 안에 맨 뒤에 보시면은 큐알코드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거, 그 부분 찍어가지고 질문해 주-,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질문을 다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천고 말씀드렸다시피 과학이 굉장히 어렵게 나오는 편이에요. 정말 일 학기 중간고사. 이 부분부터 잘 잡지 않으면은 이 학기 굉장히 또 어려울 겁니다. 계속 제가 강조를 드리지만 약간 제가 겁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안 좋기는 해요, 홍천고는. 근데 진짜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은 일 학기 중간고사 성적표 딱 받아보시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홍천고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미리미리 내신 수업 때부터 확실하게 준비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과학을 하시는 김윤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